캄보디아에서 보이스피싱 등 온라인 사기 혐의로 구금된 한국인 59명이 내일 17일 본국으로 강제 추방됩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현지 시간 16일 당국이 구조하거나 구금한 한국인 59명을 한국 대사관과 협력해 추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놈펜 인근 범죄단지, 이른바 태자단지에서는 여전히 범죄 흔적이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정부는 총 61명이 구금된 것으로 파악 중이며 이미 2명은 지난 14일 귀국했습니다. 김진아 외교부 2차관이 이끄는 정부 합동대응팀은 현지에서 훈마네트 캄보디아 총리를 직접 만나 송환 협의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사건은 캄보디아 내 온라인 사기 조직 단속 과정에서 드러난 것으로 최근 잇따른 한국인 납치 감금 사건 이후 양국 간 공조가 긴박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당국은 이번 추방은 시작일 뿐이라며 온라인 사기 조직과 연루된 외국인에 대한 대대적 추가 단속도 예고했습니다. 한국 정부 역시 재발 방지를 위해 현지 범죄 근절과 자국민 보호에 총력 대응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